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2월 11일 오늘 브로드컴의 실적이 세계 증시 방향을 결정한다. 그에 따라서 브로드컴 관련주 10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브로드컴의 실적이 정확히는 한국 시간으로 내일이죠. 12월 12일 미국 시장이 끝나는 시각 새벽 6시에 발표가 되고 그에 따라서 지금 방향성이 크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최근에 가장 주목을 받았던 종목 중에 하나고 TPU 관련, 그리고 구글의 제미나이의 좋은 요런 성능에 따라서 특히나 요런 맞춤형 반도체 대장주로서 자리 잡으면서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그 브로드컴 제가 차트를 볼 텐데 그 전에 제가 어제 한번 설명을 드렸던 거, 굉장히 중요했던 미국의 금리 결정, 결국에는 안정적으로 저는 마무리가 됐다고 생각해요. FOMC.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오라클의 실적. 오라클 같은 경우에 AI 관련주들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 이런 중요한 실적 발표였었는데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굉장히 안타깝게도 오라클은 실적에 대한 이런 실망감과 특히나 부채에 대한 이런 위기감이 분명 나오면서 엄청난 하락을 했습니다. 어제 실적 발표하고 나서 무려 거의 지금까지 봤을 때 13%에 가까운 하락을 한 번에 보여주고 있고, 요런 지금 장대음봉을 만드는 부분이 있죠. 아마 미국 장이 시작했을 때 큰 갭 하락을 한 상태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 있다. 요런 오라클의 요런 실적과 요런 지금 재무 상태가 전반적인 지금 미국 시장과 그리고 세계 증시를 약간 위기감을 만들어주는 요런 결과를 만들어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오라클은 분명 조금은 안타깝게 됐지만 다시 한번 끌어줄 수 있는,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포인트는 오늘 정확히는 내일 새벽 한국 시간 6시에 발표되는 브로드컴의 실적이 될 것이다. 브로드컴 같은 경우 제가 차트를 잠깐만 보면서 말씀드리면 정말 엄청난 상승이 있었고 그 상승에는 좋은 실적이 계속해서 뒷받쳐주면서 올라갔던 모습이 있죠. 과거에도 이렇게 중간중간 실적이 좋게 나왔을 때 퀀텀 점프를 하면서 단기간 엄청난 상승의 갭을 띄우면서 올라갔던 전적이 있는 굉장히 강한, 아직도 추세가 꺾이지 않은 종목이고, 그리고 최근 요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채널 라인을 그어 봤을 때 요 채널 라인대를 따라서 올라가고 있고, 요 채널 라인대 상단을 따라서 역시나 동일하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최근 요 추세선 라인대를 터치하고 다시 한번 요 바닥권까지 내려와야 되는 요 순서를 지키지 않고 빠르게 반등하면서 단기적인 추세가 다시 한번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라인을 한번 더 그을 수 있게 만들어줬다. 그러면 지금 요 차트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고점이 크게 높아지는 추세와 단기간 저점이 높아지는 굉장히 뾰족하게 지금 힘을 응축된 상태에서 지금 오늘 완벽하게 힘의 응축에서 실적에 나옴에 따라서 방향성을 정말 강하게 잡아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는 브로드컴은 사실 실적이 나쁘게 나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는 기대하는 부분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지금 좋을 것이다라는 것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실적에 대한 부분을 과거 지금 3년 동안 정리를 했고 2023년 1월 AI 붐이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요런 순수 주당 순이익과 그리고 매출액을 이렇게 직접 제가 적어서 증가폭을 한번 체크해 봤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매출액과 순수이익이 굉장히 좋았던 만큼 주가가 따라서 올라가게 된 것이고, 전분기 실적 발표일 때 이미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순이익이 7% 상승, 매출액도 6% 상승하면서 정말 끊임없이 상승하는 좋은 수치적 데이터를 보여줬었는데, 내일 발표되는 실적, 요거는 예상치입니다. 25년 4분기 예상치로 봤을 때도 전분기에 7%, 6%나 상승했는데 다시 한번 전분기 대비 순이익은 10% 상승, 그리고 매출액은 또 9.4% 상승할 것이다. 평균적으로 순이익과 매출액이 10%나 상승할 것이라는 정말 좋은 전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실적 미스, 그러니까 예상치를 도달하지 못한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히 이런 예상치를 도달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수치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리고 결국에는 그 상승이 오늘 오라클이 만들었던 요 하락을 만회할 수 있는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저는 충분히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만약 이런 브로드컴 보유하고 계신 분은 어느 정도 갭을 과거와 같이 크게 뛰었을 때는 분명 수익 실현도 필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가장 좋겠죠.
이미 예상치가 높은데 그 예상보다도 더 뛰어난 이런 실적을 보여줬을 때 엄청난 갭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거 한번 기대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브로드컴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브로드컴과 관련된 한국 주식은 어떤 것이 있는가? 사실 그 전에 제가 동일하게 한번 말씀드렸는데 동일하게 오늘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브로드컴 ASIC 맞춤형 반도체와 가장 관련이 있는 한국 주식은 ISC다. 명확하게 지금 보여주는 모습을 요 상승으로 만들어 줬었죠. 이날 브로드컴이 상승하고 나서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상승을 만들어줬고, 지금 또 고점 라인대에서 잘 버텨주고 있다는 거 꺾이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브로드컴 실적 좋게 나왔을 때 한 번 더 뛰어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차트가 만들어질 수 있다. 지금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쉽게 잡기는 힘들겠지만 이런 큰 흐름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상승의 흐름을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리노공업도 마찬가지 대장주의 역할, 그 당시 이렇게 브로드컴의 상승과 함께 급등했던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과 조정 거치고 있지만 고점 라인을 크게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횡보의 구간을 만들고 있고, 수급은 여전히 꾸준히 좋게 들어와주는 모습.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정말 말해 뭐해죠. 오늘 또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결국에는 15만원대까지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줬었습니다. 추가 상승 흐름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 볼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코리아써키트, 이 종목도 브로드컴과 또 과거에는 가장 연관성이 높았었는데 지금 브로드컴 상승했을 때 다른 종목 대비해서는 상승률이 약간은 조금 덜 올라간 것이 아닌가 요 지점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는 이전 앞에서 봤던 종목들과 함께 대장주로서 채워주는 모습을 계속해서 최근에 보여주고 있네요. 어느덧 요 지점에서도 3만원이었었는데 3만원부터 거의 4만원대까지 올라가주는 모습. 정말 요런 구간에서 제가 많이 설명드렸었는데 거의 만원에서 4만원대까지 단기 4배 가까운 상승까지 엄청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심텍입니다. 심텍도 마찬가지 약간은 미지근한 모습을 보여주는 흐름이지만 고점을 잘 버티고 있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대덕전자 마찬가지죠. 단기 급등 이후에 고점에서 버티고 있다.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어낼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고, 삼성전기가 또 가장 뜨거운 대형주 중 하나죠. 계속 올라갑니다. 조정 없이 가장 가파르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지금은 삼성전자보다도 더 강한 힘으로써 가파르게 올라가주는 모습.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또 고점 돌파, 고점까지 올라간 이후에 옆으로 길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내일 한 번 더 탄력이 나올 가능성, 차트도 5일선, 21선, 61선 이렇게 예쁘게 모인 상태에서 힘의 응축, 상승 흐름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온칩스입니다. 가온칩스도 지금 직접 브로드컴과 관련은 없지만 가장 또 비슷한 업종을 하고 있다. 맞춤형 이런 반도체를 지금 같은 산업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충분히 바닥권에서 기간 조정 거치는 구간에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이런 부분이죠. 요 부분 11월 25일 브로드컴 좋았던 실적에, 좋았던 요런 내용과 함께 급등의 흐름이 단기적으로 나왔고, 지금은 약간 눌렸던 부분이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눌림 상승의 부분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설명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에이직랜드도 이런 맞춤형 반도체에 의해서 상승할 수 있고, 정말 최저점 라인대 24,000원대 아슬하게 버텼던 부분, 그리고 점점 고점이 낮아지는 요 추세 라인대를 이제는 가파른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해준다면 정말 충분한 조정 이후에 이제는 큰 추세 돌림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차트가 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다음 거래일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보면서 명확한 상승 돌파가 나와줄 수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국과 관련된 10개의 종목도 설명을 드렸고, 앞서 차트 보여드렸던 이런 브로드컴 힘의 응축 갭 상승 그 흐름이 지금 세계 증시를 이끌어 줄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될 수 있는지 한번 내일 새벽 6시 이후에 실적 발표가 났을 때 한번 흐름을 보시면서 전체적인 이런 방향성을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